네, 원초아는 인간의 생물학적 토대에 기초하고 있으며 모든 욕구의 에너지 근원으로 작용합니다. 예를 들면 음식이나 물에 대한 욕구, 성적 욕구, 공격적인 욕구 등이 원초아에서 나온다고 보았는데요. 원초아는 결과를 고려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에너지를 방출시켜 긴장을 감소시키고 욕구를 만족시키려는 경향이 있으며 이를 저희는 쾌락 원리라고 부릅니다. 원초아는 때로는 현실과는 무관하게 만족을 추구하기 때문에 실제 행동과 다르게 아니라 환상이나 상상을 통해 욕구 만족을 추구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원초아의 기능 양식을 1차 과정이라고 합니다. 초자아는 원초아와 대조되는 개념으로 우리가 추구하는 사회의 도덕이나 윤리 규범을 의미합니다. 초자아는 좋은 행동에 대해서는 보상을 하고 나쁜 행동에 대해서는 처벌을 가하는 사회적 법칙이나 관습에 따라 사람들이 행동하도록 기능한다는 것입니다. 초자아는 현실적인 조건들과 효율적으로 타협하고 조절하는 것보다는 절대 기준을 가진 도덕성에 더 비중을 두기 때문에 초자아가 강한 사람은 흑백 논리식 판단이나 완벽함을 추구한다고 보았습니다. 자아는 원초아의 쾌락 추구, 초자아의 완벽 추구와는 달리 현실을 추구하게 됩니다. 즉 자아의 기능은 초자아의 요구에 맞추어 원초아를 만족시키거나 표현한다라는 것이지요. 이러한 자아의 기능 방식을 현실 원리라고 하는데요. 자아는 현실 원리에 따라 본능의 욕구를 충족시킵니다. 그래서 자아는 환상, 소원, 상상으로부터 현실을 구분할 줄 알게 되고 자아는 복잡한 인지기능, 즉 사고나 판단 기능을 보유하는 것이죠. 이러한 자아의 기능을 2차 과정이라고 합니다. 네.